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이거 진짜? 저 한 번도 안 타봤는데. 헉, 대박. 근데 이거는 따로 사용 설명서가 없나 봐요. 알리에서 제품을 샀으니까 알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방법을 봐야 되나? 너무 부실해. 이게 뭐야? 너무 부실해. 이거 타다가 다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하나가 없었구나. 그럼 제가 이거를 조립을 해서 완성을 해서 바깥에 나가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드라이버 이렇게 넣어가지고 돌리는 곳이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아예 분해가 돼버리네요. 충분히 이만큼까지 넓어지니까 성인분들도 사용은 하셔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조금 있다가 직접 사용하는 방법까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이실 때는 나사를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요. 나사는 총 2개니까 2개를 다 조여주셔야지 안전하게 착용을 하시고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겠죠?
지금 저는 밖에 나와 있고요. 햇빛이 되게 뜨거운데 지금 휠리스 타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한번 같이 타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쪽을 조여가지고 맞춰서 신었고요. 여기 뒷면 이렇게 굴곡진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같이 크록스하고 해가지고 신었습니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코로나로 위협받는 이 시대에서 이렇게 잠깐 앞쪽에 주차장에 나와서 타고 놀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씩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타기 전에 영상을 한번 봤는데 어른들보다는 어린 아이들이 더 잘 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부모님하고 어린아이들하고 같이 나와서 타셔도 굉장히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몽트리의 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